있고, 그 다음에 적혈구, 그 다음에 혈소판. 이런 순이에요. 이것도 잘 기억해 두세요. 가장 숫자가 많은 것은 적혈구, 혈소판, 그 다음에 백혈구. 백혈구가 가장 적고, 크기는 백혈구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적혈구, 혈소판. 이런 순이에요. 그러면 문제 풀어봅시다. 혈구 중 가장 큰 것은 백혈구죠? 틀렸고, 혈구 중 수가 가장 많은 것은 적혈구죠? 이것도 틀렸고, 혈액의 구성 비율은 혈장이 혈구보다 높다. 혈장은 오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혈구들은 한 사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는 혈장이 혈구보다 높다. 맞고, 그 다음에 식균작용은 이게 백혈구죠? 얘 백혈구, 원반 모양 적혈구, 그 다음에 얘는 혈장, 그냥 물이죠? 물성분, 액체성분. 그 다음에 얘는 혈소판. 대부분 물이고 여기에 또 어떤 물질들이 있어요, 혈장에. 그러면은 식균작용은 백혈구죠? B. 산소 운반은 적혈구죠? 적혈구 A. 혈장이 나머지 것들을 운반하고, 나머지를 운반하고, 그 다음에 적혈구가 산소를 운반하는 거예요. 헤모글로빈을 통해서. 혈액 응고는 혈소판이죠? 혈소판 D. 크기가 가장 작아요. 영양소, 노폐물, 이산화탄소 운반하는 것은 혈장 C. 핵이 있는 것은 유일하게 식균작용을 하는 백혈구. 똑똑해야지 세균을 잡아먹죠? 그래서 핵이 있어요. 유일하게. 그러면 두 번째 폐순환의 경로를 봅시다. 자, 우선 온몸 순환은 어떻게 일어나죠? 좌심실. 좌심실을 기준으로 대동맥을 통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죠. 이동을 해요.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서 온몸의 조직세포한테 산소와 영양소를 주죠. 산소 분압차에 의한 확산현상이에요. 나중에 호흡에서 배울 텐데 어, 분압차에 의한 확산현상에 의해서 산소를 주고 그 다음에 뭐를 얻죠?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와 노폐물. 노폐물을 잔뜩 싣고 어디로 가죠? 이런 식으로 크로스. 우심방으로 들어오죠? 그럼 폐순환의 경로 봅시다. 우선 좌심실, 그 다음에 뭐죠?
좌심실, 그 다음에 대동맥, 바로 C가 되죠. 대동맥. 그래서 모세혈관으로 다 가죠. 모세혈관으로 가서 조직세포와 여러 가지 물질 교환을 하고, 그리고 나서 어디로 가죠? B, B, 대정맥이죠. 대정맥을 통해서 어디로 들어오죠? 좌심실 짝꿍은 우심방 가. 우심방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체순환이에요. 폐순환이에요. 어, 잘못 썼네. 이거는 폐순환 아니라 온몸순환. 온몸순환이에요. 얘는 폐순환. 문제가 바뀌었어요. 자, 이거 순서 꼭 기억하세요. 좌심실에서 들어올 때는 크로스 우심방으로 들어온다. 여기서 확산에 의해서 산소, 이산화탄소 교환을 하고 영양소 노폐물, 그런 물질 교환도 다 일어나죠. 자, 그러면 폐순환을 봅시다. 자, 폐순환 여기에 이쪽, 이쪽이 지저분한 피라고 그랬죠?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가득 실은 암적색의 탁한 피예요. 그럼 얘를 깨끗하게 정화를 해야겠죠? 정화를 해야 되니까 우선 폐정, 폐정맥이죠. 이게 폐, 폐동맥, 폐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내려가죠. 이런 식으로 내려갔다가 어디로 나가죠? 이쪽, 이쪽으로 나가죠. 여기 우심실에 있던 우심실로 다 운반이 된 다음에 우심실에서 이런 식으로 폐정맥을 통해서 폐동맥이죠. 폐동맥을 통해서 폐모세혈관에서 산소를, 이산화탄소를 주고 그 다음에 산소를 가득 싣고 이런 식으로 폐정맥이죠. 폐정맥을 통해서 여기 좌심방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럼 폐순환의 경로 봅시다. 저거 다죠? 다. 저기는 우심실. 우심실에 가서 어디로 나가죠? 동맥. 나갈 때는 동맥으로 나가죠? 폐로 가니까 폐동맥. 그래서 이거 폐동맥 어, A. A로 가고, 그 다음에 온몸 모세혈관으로 가겠죠? 아니, 온몸, 아니, 폐로 가겠죠? 폐로 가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교환한 다음에 어디로 들어오죠? 저 D로 들어오죠? D는 폐정맥이 되죠?
자, 폐정맥 어디로 연결돼 있어요? 좌심방. 좌심방 바로 다가 되죠. 바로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돼요. 나갈 때는 다 심실에서 나가요. 들어올 때는 이렇게 심방으로 들어오죠. 우심실의 짝꿍 좌심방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나갈 때 동맥, 그 다음에 들어올 땐 정맥. 자, 그럼 이십이 번 동맥혈이 정맥혈로 바뀌는 혈액순환은, 자, 여기 그림 보시면 이쪽 좌측은 동맥혈, 산소와 영양소가 풍부하죠. 그 다음에 좌측이랑 연결된 것들은 모두 정맥혈이죠. 정맥혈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 폐순환 같은 경우에는 이 정맥혈이죠. 정맥혈. 요렇게 폐순환 같은 경우에는 정맥혈이죠. 그죠? 정맥혈이 이런 식으로 동맥혈로 들어오는 거죠. 폐순환은 정맥혈에서 동맥혈로 바꾸는 거죠. 폐순환. 하지만 온몸순환은 여기 여기 요 깨끗한 동맥혈이 이쪽으로 가서 물질 교환을 한 다음에 더러워져서 이쪽으로 오는 거죠. 동맥혈이 정맥혈로 바뀌죠. 그러니까 동맥혈이 정맥혈로 바뀌는 것은 온몸순환이죠. 동맥혈이 정맥혈로 바뀌는 것은 온몸순환이고, 그 다음에 정맥혈이 동맥혈로 바뀌는 것은 폐순환이 돼요. 자, 이거 좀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정맥혈이 흐르는 곳은 우측이죠. 우측. 우측이니까는 가, 그 다음에 다, 그 다음에 A, 이게 B였나? A, B. 정맥혈이 흐르는 곳 우심실, 우심방, 그 다음에 대정맥. 여기서 주의할 거, 폐정맥이 아니라 폐동맥이에요. 폐동맥. 폐동맥. 정맥혈은 이렇게 흐르고, 그러면 동맥혈은 뭐였죠? 좌심실, 좌심방, 그리고 대동맥이죠. 여기까지는 쉽죠? 근데 폐 정맥, 폐정맥 좌측에 있죠? 좌심방이랑 연결돼 있죠? 그러니까는 폐정맥은 동맥혈이 돼요. 얘네 둘을 헷갈리지 말도록 하세요.